비오트 요즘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해산물을 먹어보려고 고기를 샀, 아, 그 고등어를 샀습니다. 그리고 연어. 베이글이 왜 이렇게 못생겼냐면 제가 만들었어요. <laughs>
And I don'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. And I don't wanna be sitting alone in a room that's just filled with my soul. And so I came to this place, I'm looking for a familiar face, and that's when I saw you.
<clears throat> 후식. <laughs> 이거는 남편이 화이트데이 때, 벌써 거의 한 달 전이나 화이트데이 때 줬던 마카롱이에요. 다 먹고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. 음. 딱 한 개만 먹을 거야, 딱 한 개만. 음.
까지 하는 거 아니야.
There you go again, looking so handsome.
Oh, you have your way.
오늘 운동 끝! 이 커팅시.
어, 머리도 있구나.
어, 첫 손질한. 이빨 나가는 거 아니야?
왜?
아작! 이렇게 해가지고.
음,
음!
부드러워?
음! 음! 이거 사진 찍어야 돼.
음, 음, 음.
어머님한테 보내드려야 돼. 음. 어고. 맛있다. 음. 내일 점심에 쭈꾸미 넣어서 라면 먹을까?
이거 먹어요.
나 완전 오랜만에 저녁에 밥 먹는 것 같은데? 밥은 요만큼만 먹을 거예요, 요만큼. 이제 오십삼 킬로그램니까 밥 먹어야 돼.
음. 시려워?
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일반 폼 롤러로도 가능한 루틴이에요. 스스로 아래 세기로 조절해 볼게요. 어, 이때 다가 내쉬는 호흡 반복해 몸이 너무 긴장돼 다른 부위보다 강하게 마사지를 들어가지 않고 좀 부드럽게만이라도 이 무너진 발바닥의 아치를 살리는 마사지를 진행.
어제 먹다 남은 쭈꾸미도 여기 넣었어요. 왜 이거 쭈꾸미 만두인데 저랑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만두에 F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스물다섯, 스물하나를 아직 안 봐서 이거 한번 봐볼게요. 너무 재밌다고 해가지고 종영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봅니다. 종영 다 했.
이 정도면 벌칙 아니냐? 그래?
간식. <laughs> 요거트에 후르츠링 넣었어요. 비요뜨 느낌으로. <laughs>
이렇게 끝내시면 어떡해?
네 꿈을 뺏은 건 내가 아니야.
시대.
맛있게 먹어요.
<laughs> 뭐야?
머리가 너무 더워요. 여러분, 저는 아까 라면 먹고, 어, 머리 너무 대머리 같아. 대머리 같아. 아까 라면 먹고 요거트 먹고 세 가지 종류를 친구가 나눠줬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미 아는 맛이기는 한데 한 주먹씩 다 먹어버렸어요.
예, 오늘 운동 끝!
허리는 아래로 하시고 머리와
여러분, 저는 집 근처 카페 가가지고 점심도 먹고 편집하려고요. 아이패드도 챙겨갑니다. 크로크무슈랑 라떼 따뜻한 거 한 잔 주세요. 여러분, 저는 갑자기 동생이 연락 와서 만나자 해가지고 동생 만나러 갑니다. <laughs> 끝! 아, 알았어. 응. 내 스타일이야. 자, 너 거, 내 거.
왜? 왜 떨어져? <laughs> 왜? 그냥 쳐다보는 건데. 이 우유 맛 진짜 강하다. 맛있는데?
우, 우유 아이스크림이니까. 음. 통했다, 통했어.
오늘 저녁은 저번에 무수분 수육을 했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해 먹으려고요. 오늘 쇼핑은 요거 니트 하나 샀어요. 그 치마도 진짜 예뻤는데 이 제가 입어보니까 이 골반 때문에 엄청 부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요거 니트 하나 샀어요. 한번 입어볼까요? 뭔가 어깨가 조금 너무 넓어 보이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냥 무난무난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짜잔! 맛있겠다.
청아가 필요한데 없네.
오빠 금주한다 했잖아.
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너무 배고팠어.
배고팠어? 먼저 먹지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 무말랭이도 마침 있더라고.
예.
음.
왜 보면 이쁘네.
예뻐?
음.
화장해서? 음.
물이 물이. 끊어 먹어, 끊어 먹어.
이거 오늘 다 끝나야 돼, 여보.
음.
알겠지?
음.
얼마 전에 옷장을 정리했는데 남편이 안 입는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당근마켓에 요거 내놔서 남편의 새 옷을 장만해보려 합니다.
그래, 오만 원이면 팔릴 수 있겠다.
그래, 오만 원 괜찮다.
음.
이건 나름 폴 스미스라고? <laughs> 딱! 아, 맞았어, 맞았어.
어, 한 백팔십.
다음 매물 가져오겠습니다. 이거는 오빠한테 좀 작았었다. 좋아. 완전 깨끗해. 오빠 이거 몇 번 입었어?
이거? 세 번도 안 입은 것 같은데?
그지?
이건 뭐라 해야 되지? 점퍼라 해야겠지?
어, 점퍼. 안에도 찍어야지, 퀼팅.
음.
아침 저녁으로 입기 딱 좋습니다. 어때? 오빠 이거 팔면 나 얼마 줄 거야?
뭐, 절반 가질게요.
그래? 약속해.
싫어.
그래서 만날까?
그래, 알았어.
이 층 들어볼까?
짜잔.
어, 바로 갔지.
현금으로 받았어.
아, 현금으로 받았어.
어, 오빠가 오늘 맥주 쏴.
<laughs> 알겠어.
맥주 쏴!
어, 맥주 삽시다.
옷 팔아서 술 사 먹는다. 코리도 사가야겠다.
아, 그래.
네.
어, 헤이즐넛 하나?
어, 이거 하고 이거.
두 개? 알았어.
여러분, 남편이 자기 옷 팔아가지고 오만 원 저 줬어요. 예! 이걸로 옷 사 입어야지.